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란 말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환영하는 군중들이 나무가지를, 성경에는 나무가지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예루살렘에 있는 나무가지는 그 종려나무거든요. 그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예수님 오시는 길을 쫙 양탄자 깔듯이 예배드렸다 해서 그 유래로 종려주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성경에는 종려주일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후대에 살아가는 우리 신학자들, 목회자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종려주일이라고 만든 것이죠. 사실은 이제 종려주일 뭐냐? 그 이후로 예수님이 이제 수난, 고난, 어려움, 박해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사실은 자기는 죽으러 오시는 거예요. 죽으러 오시는 거예요. 죽으러 오시는데 우리는 무지몽매한 인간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우리의 정치적인, 사회적인, 문화적인, 국가적인, 경제적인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러 오는 그 국가적인 지도자, 정치적인 지도자 정도로 알고서 많은 군중들이 모여서 환영하고 호산나 어서 오시옵소서, 호산나 어서 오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 사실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이것을 좀 더 깊이 은혜를 더해서 풀어서 종려주일 설교를 하잖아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베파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보내셔가지고 저기쯤 가면 매여 있는 나귀가 있을 거야. 나귀, 어미 나귀도 있고 새끼 나귀도 함께 있을 거거든. 그거 가봐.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 예수님은 전지하신 분이에요. 전지전능, 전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어디 가면 무엇이 있어? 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을 나귀가 어디에 가면 있는 거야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제자에게 그 일을 알려주시면서 가서 매인 나귀가 있거든 가서 끌고 오너라. 주인이 안 준다면 어떻게 할까요? 묻지 않았는데 우리가 시나리오를 쓰자면, 야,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러면 주실 거야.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그러면 주실 거야. 주가 쓰시겠다라. 이 말씀에는요, 천지와 우주와 만물의 창조주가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창조주 주인이 예수님이세요. 그 나귀의 주인이 예수님이세요.
현재 소유주는 어떤 주인 그 사람 건데요. 맞아. 우주가 하나님 것이고 우주가 예수님이 창조하셨고 우주 속에 있는 소단체, 소그룹, 소속 이것은요 잠시 관리자에게 맡긴, 예를 들면 어떤 큰 빌딩이 있어요. 빌딩의 건물 주인님이 엄청난 거부 부자 되시는 주인님이 계시고 각 층마다 각 방마다 각 룸마다 각 홀마다 임대를 했든지 해가지고 보증금 얼마를 내고 월세 렌트비 얼마를 내고 그 얼마 사는 날 동안에는 그 사람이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 명의로 자유롭게 살고, 그러나 원 오너는 건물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초우주 이것이 원 오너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것이고 잠시 나귀 주인이 잠시 관리하는 것뿐이에요. 그걸 우리 영어로 말하면 매니저라 그러는 거예요. 매니저. 그 매니저님이 어떤 식당이나 어떤 관리부서에서 상당한 권세가 있잖아요. 상당한 권세가 있는데 그 매니저님의 주인은 하나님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주실 거다. 아니나 다를까 두 제자가 가서 달라고 하니까 아주 쉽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러분 주님께 쓰임받은 나귀 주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분은 땅에서 자기 이름을 밝히지도 아니했고 이분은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면류관 받는 자리에 있을 거예요. 이 땅에서 야, 참 잘했어. 표창장 받아야지. 참 잘했어. 훈장을 받아야지 하고 상도 받지 아니했어요. 이분 아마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존귀하게 쓰임 받으셨던 분으로 기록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복음서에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으리까? 마태복음 19장 16절 이하죠. 계명을 지키라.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부자가 됐습니다. 그렇지? 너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오너라. 그 가난한 자는요, 객과 고아와 과부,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객과 고아와 과부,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작은 예수님 6명 헐벗고 굶주리고 나그네 되고 감옥에 갇히고 병나고 옥에 갇히고 어려움 당한 작은 소자 이웃을 섬기고 오너라 하니까 그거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그만 슬픈 기색을 띠고 떠나가 버렸어요. 그 영생이 없다 그랬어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실 때 주님께 쓰임 받는 것은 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게 마가복음 10장 29절로 30절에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그 결론 아닙니까? 주님과 및 복음을 위하여, 주님과 및 복음을 위하여 나의 물자와 자원과 에너지와 능력과 권세, 달란트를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사용하니까 마가복음 10장 30절에 그게 영생 얻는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럼 행위 구원이냐? 그런 거 따지면 안 되죠. 복음서에 나와 있는 것을 이렇게 멘트로 코멘트로 하면요, 아, 복음서 빨간 글씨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하고 찾아서 공부하고 묵상하고, 야, 그런 말씀이 있었구나 이렇게 해야지. 그 주가 쓰시겠다 하라. 출애굽할 때도요, 출애굽도 그 영적 전쟁이었잖아요. 출애굽기 3장인가요? 거기서 430년간 애굽의 속박에 종살이하던 우리 유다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날마다 부르짖어 신음, 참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도 못하고 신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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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기도 소리가 하늘나라 상달됐잖아요. 그 우리 주님께서 너희의 신음과 고통을 들으시고, 주님이 이제 출애굽 시키시잖아요. 모세 지도자를 들어 쓰셔가지고 세계 최대의 강대국 철장 권세를 가진 바로왕과 대적하잖아요. 대적, 대적, 대적. 그 바로왕 앞에 모세 지도자가 갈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저가 누구간데 그곳에 가서 저 죽이려고요, 저 죽이려고요, 저 죽이려고요. 세계 최대의 강대국, 세계 최대의 권세를 가진 바로왕 앞에 저가 나타난다고요? 안 됩니다. 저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야, 너 말 잘하는 너 형 아론에게 내가 대언자, 대변인, 통역자, translator, 통역관으로, 대변인으로 너 형을 쓸 테니까 같이 가, 같이 가 해가지고 하나님이 동역자를 붙이셔가지고 가는데, 이때에 이제 모세 지도자가 바로왕에게 우리는 광야에 가서 하나님을 섬기겠소 하니까 안 된다고. 이 땅에서 섬겨. 이 땅에, 이 땅에, 이 땅에. 세상 아무 곳이나 거룩성이 없어도 괜찮아. 성별되지 않아도 괜찮아. 아무 데서나 각기 제 길로 해도 괜찮아. 이 땅에서 섬겨. 안 됩니다 하고 영적 전쟁하여서 열 가지 재앙 중에 여러 재앙을 탁탁 내리니까 어서 나가시오, 어서 나가시오 해서 사흘길 광야 교회로 가서 그러니까 사흘길이라는 것은 진짜로 하루 이틀 사흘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석삼자 완전수로도 말할 수 있고요. 거룩성과 성별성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성과 성별성이 세상과 구별된 사흘길.
구별했어. 아멘.
지금으로 따지면 우리가 그 영성훈련 같은 거 시킬 때요, 그 시내에 있는 교회나 기도원에서 시키면요, 짬을 내가지고 집에 가서 볼일 보고 와요. <laughs> 점심도 집에 가서 먹고 오는 사람도 있고요. 잠깐 우체국 가서 볼일 보고 올게요 하고서 아침에 출석 해놨고요, 저녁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능력 있는 그런 사장님이 세미나를 하거나 그런 거 하실 때요, 자 깊숙한 기도원, 산중에 있는 기도원에다가 목사님 몇십 명을 딱 집어넣고 딱 들어갈 때 들어가고요, 나올 때 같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럼 버스도 없어요. 대중교통도 없어요. 자가용이나 택시밖에 이용 못하죠. 그래서 딱 가서 처음 시작 때부터 마치는 날까지 같이 먹고 쉬고 먹고 쉬고 먹고 쉬고 먹고 쉬고 영성훈련 시키고 말씀교육 시키고 영성훈련 시키고 말씀훈련 시키고 같이 나오는 거예요.
주여.
그게 뭐예요? 야, 세상은 너 마누라가 너 자식이 알아서 할 것이고 너는 여기 왔으면 이곳에 집중,
아멘.
선택하여서 집중하여서 영생을 위하여서 천국을 위하여서 목양을 위하여서 영성훈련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흘길 광야교회는 세상과 구별, 세상과 성별, 세상과 떨어진, 거리상으로 시간적으로도 그 정도 될 거라 치고 영적으로는 정확하게 성별된 곳입니다. 사흘길 광야교회에 가서 섬기겠소. 그럼 그렇게 하라 이랬어요. 그걸 가는데 바로 왕은요, 야, 우리는 부모 형제 그룹 지친 모든 사람 다 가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하니까요, 바로 왕은요, 야, 애기들이 뭐 예배를 드려? 애기들은 구원의 대상이 아니야. 예배 대상이 아니야. 애기들은 두고 가고 어른들, 부녀자들도 두고 가고 남정네들만 갔다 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 다음에 재앙들이 또 나오잖아요. 재앙이 딱 나오니까요, 아 그래? 애기들도 데려가라고. 애기들을 두고 가라는 것은요, 첫째는 후대의 믿음을 이어가지 말라는 뜻도 되고요, 애기들은요 인질로 두고 가라. 인질로. 그래야 너희들 다시 돌아올 거 아니냐. 내 가족들 남겨뒀으니까 돌아올 것 아니냐. 사회학적으로 영적이 아닌 사회학적으로. 그래서 안 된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또 다른 재앙들을 내리셔가지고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모세 지도자가 승리하셔가지고 그래 좋다, 사람이란 사람 다 데려가시오, 남녀노소까지 다 데려가시오 하는데 우리만 갈 것이 아니고 가서 예배와 경배와 찬미를 드리려면 제물이 필요하므로 소와 양도 데려가겠어 하니까 소와 양을 왜 데리고 가? 소와 양을 왜 데리고 가? 소와 양은 우리 애굽의 바로왕의 재산 소유물, 그것은 우리의 생산물 소유물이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농사도 짓고 그것이 나는 젖과 우유를 또 양털을 이렇게 해서 우리 의복을 만들고 우리의 의식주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재산이고 우리의 소유물이고 그곳에서 우리의 소득이 나오고 그곳에서 우리의 세금이 나오는 것인데 그걸 왜 가져가? 이러니까 하나님이 또 흑암의 재앙을 막 주셔버려가지고 오, 소도 양도 가져가시오, 소도 양도 가져가시오 이랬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제 사흘길 광야교회로 가서 성별되게 예배드립니다. 장소. 그 다음에 우리는 남녀노소가 가서 전 우리 택한 백성은 가서 예배 경배 찬미 드려서 영생나라로 수직으로 갑니다. 가는데 맨몸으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소와 양을 가져가서 예물 드리고 제물 드리고 헌물 드려서 각양각색 제물을 바칩니다. 그렇게 하다가 바로왕에게 당신 나라에 있는 은금 폐물까지 주셔서 우리가 가서 부자로 살고 예배 경배 찬미하는데 모든 것을 생애를 바쳐서 드리겠소 하고 바로왕하고 마지막 싸우는데 바로왕은 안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장자를 쳐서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를 딱 쳐서 멸해버리니까 은금 폐물도 가져가고 너희들이 요구했던 거 다 가져가시오, 다 가져가시오 해가지고요. 영적 전쟁의 맨 마지막은요 물질입니다. 영적 전쟁의 맨 마지막은요 돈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했을 때요 주님께 바친 자는요 다 바친 것이고요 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바치지 않는 사람은요 다 안 바친 겁니다. 예배 수십 년간 드렸는데요 드렸어. 오래 믿었는데 믿었어. 큰 교회 오래 다녔는데 믿었어. 몇 대째 신앙인인데요 알아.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버림받을 자식이라고 바울 사도님이 아들 같은 능력 권세 있는 디모데 목회자에게 목회 서신에 경건의 능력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와는 동행도 하지 말고 너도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목양은 경건의 능력으로 사는 거야. 아, 내가 목사네, 목사 몇십 년을 했네, 교회를 얼마 했네, 몇 개를 세웠네, 몇 개를 지었네. 그 자랑하면 안 되는 거야. 너 돈으로 했어? 선교사님들이 어느 곳에서 제가 교회를 몇십 개 개척하고요, 교회를 몇십 개 짓고요 해가지고요, 언더우드 선교 대상 상 다 받아버려요. 지 돈으로 했나요? 고국에서 보내주는 돈을 가지고 큰 교회에서 보내주는 돈을 가지고 자기의 노력과 수고도 있었지만은 피와 땀과 헌신도 있었지만은요, 상 다 받아버리고 상 다 받아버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라 하면요, 입도 뻥긋 안 하고요, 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복음서에서 영생 얻는 마지막이요, 물질이고요. 출애굽할 때 영적 전쟁의 맨 마지막이요, 물질 아닙니까? 물질. 물질. 우리의 소유물 더하기 바로왕의 소유물까지 우리가 가다가 언제 어디에서 주님께 예배 경배 드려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왕의 소유물이라도 주셔야지 왜 우리 것을 안 주려고 합니까? 하니까요, 바로왕이 한 방 딱 먹었잖아요. 영적으로 먹고요, 육적으로 재앙을 딱 당하고요. 여러분과 제가 영생나라 갈 때요, 어떻게 갑니까? 빈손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주가 복음에 마태복음 6장 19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면 종과 동록이 해하지 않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면 종과 동록이 해하여서 땅에서 살 때 저주로 살다가 내세에 영생나라 못 가는 거예요. 성경 복음서에서 구약서에서 신약서에서 쫙 깔린 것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냐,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씀에 불순종하는 믿음이냐.
주여 아버지.
아주 주가 쓰시겠다라 이거 무서운 말씀이에요. 아주 무섭고 무거운 말씀인데 종려주일에 이 말씀을 강조하는 교회가 많이 없죠. 이게 물질 영생론이기 때문에 이거 쉽게 풀 수가 없고 쉽게 풀면 또 시험 든다고 풀지도 않고. 자, 따라하십시오. 내가 주님 거예요.
내가 아멘.
주님 거. 내 소유 양, 내 소유 염소, 내 소유 나귀 새끼, 이거는 당연히 주님 것이죠. 내가 주님 것이니까. 그래, 이분이 딱 바쳤어요. 딱 바치니까 예수님이 딱 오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말 타고 오셔야지, 백마 타고 오셔야지, 만왕의 왕이신데. 근데 예수님은요, 겸손해지러 오셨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의 근본 하나님이시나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상으로 종의 모양으로 땅에 낮게 천하게 오신 거예요. 그 낮게 천하게 오셔서 낮게 천하게 아주 연약하게 짝이 없는 아주 연약한 나귀 음이라고 해봐야 뭐 얼마 크겠어요? 그 나귀 새끼 타시고 이렇게 나글나글나글 오시는 거예요. 그 나귀가 얼마나 뒤뚱뒤뚱 뒤뚱뒤뚱 했겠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겸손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겸손의 왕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자기를 쳐서 십자가에 복종했는데 내가 이 교회에 말이야. 아, 김집사, 너 온 지 얼마 됐어? 내가 이 교회 세워나니까 너 지금 와가지고 말이야. 너 교회 건물 하는데 너 백돌 한 장 바쳤어? 안 했잖아? 그건 네가 다 했냐? 이게 전체가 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의 배역자예요.
주여 아버지.
절대로 내가 한 것은요, 따라서 입 닫고 주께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주께서 저에게 주셔서 저를 통하여 쓰임 받으셨으니까 제가 영광인 거예요.
입 닫고 주께서.
아멘.
아멘.
나를 통하여 주님이 쓰셔서 내가 그 통로에 쓰임 받았으니까 얼마나 영광입니까?
아멘.
오늘 내가 많이 바쳤네. 오늘 내가 뭐 했네. 자기 자랑 다 해버리면요, 마태복음 6장에서 하늘나라 상이 없느니라. 영수증 처리 땡.
주여.
주가 쓰시겠다라. 이 말씀이 얼마나 깊이와 있고 무섭고 중요한 말씀이고, 여러분과 저 자신이 주님께 쓰임 받으세요.
아멘.
아멘.
내 자신이 주님께 쓰임 받으세요.
아멘.
아멘. 아멘.
나를 쳐서 십자가에 복종해서 내 자신이 주님께 쓰임 받으셔야 돼요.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는데, 아, 무슨 사업 때문에 어느 날 사업을 열심히 하시던 분이 아마 지금부터 30년 40년 전에 열심히 하시던 분이 외국에 바이어가 왔어요. 아, 목사님 오늘 제가 대표기도인데 부득불 제가 바이어가 오셔서 제가 무역 좀 잘하고 다음 주에 대표기도 하겠습니다 하고 안 왔어요. 그 목사님이 또 속이 쓰리시지만은 또 다른 분을 대표기도로 넣고 그만 그래요. 사업 잘하고 오시고 그렇게 하셔요. 그렇게 하셔요 했는데 몇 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믿음 팔아먹어버리고 기업도 날아가 버리고 파산돼 버리고 날아가 버렸어요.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요, 그 바이어를 모시다가 제가 교회에 이러이러한 성직을 맡아서 임직을 맡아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오셔서 같이 계시다가 제가 그에 합당한 보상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이가 교회 안에도 한번 들어보여 뭐 믿으면 좋고 못 믿더라도 우리 교회를 와서 보게 하고, 그러면 저를 신뢰하여서 야, 이분은 훌륭한 분이구나 해가지고 되려 무역도 사업도 더 잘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된 사람이, 잘 된 사람이 아무개 아무개 기업이고 못된 사람이 아무개 아무개 기업이고 그 망한 기업은 일찍 이미 없어졌고 그 흥한 기업은 지금도 아주 승승장구 잘 되고 있고 그런 거예요. 아무개 기업이라고 제가 말하면 안 되죠. 자, 주가 쓰시겠다 하라. 4절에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응하심이라. 그래, 응했어요. 응했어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한 단어는 응. 이것을 이루려, 이루려 하심 다섯 자, 이루려 세 자, 혹은 응. 신약 성경에서 응하셨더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고 그걸 이제 풀어가지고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푸는데도 여러 곳에 있고요. 어떤 곳에서는 진짜로 한 단어로 응도 있고 그래요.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응입니다. 응, 할렐루야. 응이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제일 중요한 단어. 여러분과 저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천국 데려가 주시려고 하면요, 우리가 기쁘게 응 해야지, 아, 좀 더 살다가 가겠습니다. 좀 더 살다가 가겠습니다. 어떻게? 각기 제 길로. 누구 맘대로? 제 맘대로. 누구 뜻대로? 제 멋대로. 제 맘대로 제 뜻대로 각기 제 길로 단어가 들어가면요, 천국 땡이에요. 땅, 나, 땅, 나 들어가면 천국 없어요.
주여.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주님 오늘 말씀하시면 응, 할렐루야. 주가 쓰시겠다 하면 아이고 영광입니다.
아멘. 아멘.
저같이 불충한 종을 쓰시다뇨. 이렇게 미천한데 얼마 안 되는데도 저를 쓰시겠다뇨 하면서 여러분 <laughs> 감사하면서 앞으로 그동안도 헌신 충성 많이 하셨지만은 앞으로는 생애를 헌신하세요.
아멘.
생애를.
아멘.
그래, 땅에서 생애를 헌신하면 하늘나라에 면류관 받는 자리에 갈 것이고, 땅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하면 하늘나라 <laughs> 못 갈 수도 있고 하늘나라 면류관은 없어지는 것이죠.
아멘.
그래, 이분은 주가 쓰시겠다 하니까 그분은 했어요. 응했어요. 그 제자들이 보고요, 어? 하고 나귀를 몰고 갔잖아요. 그래서 옷을 펴서 예수님 오시는 길에 쫙 펴드리고, 더 이상 그때는 뭐 옷이 많이 없었죠. 지금은 옷이 풍부하잖아요. 어복산업이 풍부하잖아요. 의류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풍부하잖아요. 예수님 당시에는 별로 옷이 없었죠. 소위 말하면요, 요즘으로 말하면요, 홑 껍데기죠. 홑 껍데기. 이거 벗어버리면요, <laughs> 자, 이제 맨몸이 나오는 것이죠. 여성들은 벗을 수도 없죠. 그냥 벗어가지고 예수님 오시는 길을 쫙 깔아드리고, 더 이상 깔 것이 없으니까 옆에 있는 나무가지라고 해봐야 그 이스라엘 나라에 그렇게 풍성한 산악지대가 아니에요. 그건 사막지대, 사막지대. 산악지대가 아닌, 삼림지대가 아닌 사막지대예요. 그 사막지대에 나는 거를 해봐야 성경에는 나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저거예요, 저거요. 종려가지 저거. 우리 교회는 저거. 저 가지를 꺾어가지고, 쫙 패드린 것이죠. 물론 저 가지가 우리 교회는 실내니까 얼마 크지 않지만은 여러분 중동 지역이나 우리나라 제주도 정도만 가도 필리핀이나 동남아시아만 가도 저는 잎사귀가 얼마나 큰지, 나무 둥치가 이렇게 크고요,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런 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예수님 오시는 길을 양탄자 깔듯이 카펫을 깔아드리듯이, 여러분 외국 국빈이 우리나라에 오시면요, 공항에서요 쫙 깔아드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왕으로 오셨다고, 왕으로 오셨다고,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주보 오른쪽 셋째 단에 마태복음 21장 9절에 호산나 호산나가 뭐냐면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로마의 통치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압박에서 핍박에서 악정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왕으로 오신 분이시여, 정치적인 왕, 사회적인 왕, 세상 통치의 왕으로 오신 것으로 알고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했는데 사실은 예수님은요 죽으러 오신 거예요. 죽으러 오신 거예요. 내일부터 이제 수난, 고난, 박해, 핍박, 억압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내일부터는 뭐예요? 고난주간이에요. 고난주간. 예수님은요 그 고난을 지러 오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금요일, 성금요일은요 죽으시잖아요. 십자가에 피 흘려 못 박혀 죽으시러 오시는 거예요. 죽으시러요. 그런데 우리 사람 인간들은요, 그것도 또 불신자가 아닌 믿음의 백성이었지만은요 그 사실을 모르고서요 땅에서의 육적인 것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잘못된 기대를 걸고 있었고, 참된 구원의 길은 우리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아는 것, 왜 예수님이 오셨는지를 아는 것이고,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우리 예수님을 아는 것, 그것이 영생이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세상 한호에 휩쓸리지 마시고 예수님 오시는 길을 세례 요한이 예비하셨듯이 여러분도 여러분 자손들, 여러분 가족들, 그분들이 영생의 라인에 설 수 있도록, 영생의 길 같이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아빠 제사장 되시고 어미 제사장 되시고 또 뭐 동창회 가건지 뭐 일가 친지 부모 형제 그런 지친을 만나시더라도 여러분이 작은 나귀가 되세요.
아멘.
여러분이 쓰임 받으세요.
아멘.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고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쓰임 받으시고 주님과 복음에 동역하는, 그래요. 얼마 후에 여러분과 제가 개인의 종말이나 우주적인 종말이 왔을 때에 어디에 서야 되느냐? 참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면류관 받으러 오너라 하는 거기서 뵙겠습니다.
아멘.
아멘.